모르신다. 얼른 말해야지. 아리는 곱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랑은 님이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둘이 붙이면은 고운 님이 되는 거예요. 우리 그것도 모르면서 막 아리 아리랑 쓰리쓰리랑 그러네. 아, 고운 님이라고 하는 거야. 참 좋지요. 근데 이거를 굉장히 나는 아리랑 그러면은 참 그 막 좀 안 좋게 그렇게 제가 유교적으로 그렇게 받아들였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참 좋은 뜻을 갖고 있더라고요. 근데 밀양 아리랑의 이게 전설을 우리가 전설이 있는데 이 전설이 굉장히 좀 으시시해요. 왜 으시시하냐면은 그 밀양고을의 사또로 부임한 그 사또한테는 외동딸이 있었는데 외동딸이 키가 똥이 아주 그냥 자태가 곱고 이뻐가지고 아주 모든 남정네들이 그냥 너무너무 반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아랑랑자 그러고서는 그냥 쫓아다녔는데 이 아랑랑자가 아무도 쳐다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관내에 있던 한 그 도령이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내가 선수를 한번 쳐야겠다. 다른 사람이 채가기 전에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 유머를 갖다가 매수합니다. 뭘로? 이걸로. 그래갖고 야 이제 그 달 구경 가자 그래갖고서는 깊은 산속으로 유인을 해요. 근데 유인해서 이제 그 갑자기 유머가 아이 나는 잠깐만 좀 일 좀 보고 올게요. 그리고 자리를 피한 사이에 짠 하고 그 도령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내가 너를 너무나도 연모해왔다. 그러니까 내 사랑을 좀 받아다오. 그러고서는 구혼을 하게 됩니다. 난데없이 나타난 그 남정네 구혼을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까? 너무 무례함에 아 그럴 수가 없다. 당신이 여차여차 사랑했으면 저차저차 절차를 밟아야지 그러면 되겠느냐 이렇게 막 훈계를 하고 그렇게 하니까 아, 이 사람이 그냥 연정이 변해서 그 못된 사람은 소리부터 보면 알아요. 그냥 연정이 변해서 증오가 됐어. 그래갖고 그냥 해코지해서 죽여버렸대. 그래갖고 땅속에 묻어서 매장을 해버렸대요. 근데 사또딸이 돌아오지 않으니까 거기다가 관내 한 총각도 안 돌아오니까 둘이 막 눈 맞아서 어떻게 도망간 것이 아니야. 남사스럽다 그래갖고서는 그 사또가 그냥 고을에서 떠나가고 말았대요. 그래서 신임 사또가 왔는데 신임 사또가 와서 첫날 밤을 자려고 하면은 깜깜한 밤에 비는 주룩주룩 오고 종이 땡땡땡 치면 하얀 속옷 입은 여자가 머리 풀어헤치고 입에다가는 식칼 물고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내 한 좀 놀아줘서 이러고 나타니까 다 기절초풍해갖고서는 다 죽고 말았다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신실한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그 한을 풀어줬다. 내가 전설 내 고향 얘기하자는 게 아니고.